2차 방정식의 계수가 유리수일 때, 예를 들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equal 0을 근의 공식을 이용하거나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근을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즉 켤레근이 나타나게 됩니다. 2차 방정식의 계수가 1, 루트 2, 마이너스 4, 여기서 루트 2가 유리수가 아니죠. 그렇게 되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완전 제곱식이나 인수분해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루트 2 또는 마이너스 2 루트 2를 얻게 되죠. 이를 통해 2차 방정식은 무조건 켤레근을 갖는다 라는 말은 옳은 표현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2차 방정식의 계수를 실수의 범위로 확장하게 되면 켤레근 또는 켤레실근은 무조건 나타난다고 말할 수 없지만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equal 0이라고 하는 다음 2차 방정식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허근은 켤레로 나타나게 되겠죠? 이를 켤레 복소수라고 합니다. 2차 방정식의 계수가 1, 허수단위 i, 2, 여기서 i가 실수가 아니죠. 2차 방정식의 근은 다음과 같이 구해서 i 또는 마이너스 2i, 즉 켤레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계수가 실수가 아니면 켤레 복소수가 아닐 수 있습니다. Z1, Z2 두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는 문자 위에 바를 붙여서 켤레 복소수로 나타냅니다. 다음과 같이 복소수 Z의 켤레의 켤레, 그렇다면 Z는 A 플러스 BI가 되고요. 먼저 A 플러스 BI의 켤레는 A 마이너스 BI가 되고 이것의 다시 켤레는 A 플러스 BI가 됩니다. 결국 복소수 Z의 켤레의 켤레는 원래 복소수 Z가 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켤레의 켤레는 원래 복소수로 돌아가게 됩니다. Z1, Z2 두 복소수와 그 켤레 복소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먼저 두 복소수를 합하거나 빼거나 한 다음 켤레 복소수로 나타내는 것이 되겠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더해준 다음 거기서 켤레가 된다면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두 복소수의 켤레를 나타낸 다음 여기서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나타내주게 되면 앞의 식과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전체 합의 켤레는 개별 켤레의 합과 같다라는 뜻이 됩니다. 먼저 두 복소수의 곱의 켤레는 먼저 두 복소수를 곱하게 되는데 분배 법칙을 통해서 분배를 하여 정리를 해주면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 켤레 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이번에는 두 켤레 복소수의 곱으로 우리가 나타내줘야 되기 때문에 먼저 각각의 켤레 복소수라고 하는 것은 a-bi, c-di가 되고 분배 법칙으로 다음을 전개를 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을 해주면 앞의 식과 동일한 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전체 곱의 켤레는 개별 켤레들의 곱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두 복소수를 분수꼴로 나타내고요. 먼저 할 일은 분모의 유리화가 되겠죠. 그래서 c-di를 분모 분자에다 곱해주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되고, 분자는 분배 법칙을 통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를 구분하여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게 되고요. 이제 마지막 단계인 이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각각의 켤레 복소수의 분수꼴인데, 그렇다면 켤레 복소수는 c-di분의 a-bi가 될 테고, 분수꼴이니까 분모의 유리화를 해줘야 되겠죠. 그럼 분모 분자에다 c 플러스 di를 곱해주게 되면 분모는 c제곱 플러스 d제곱이 됩니다. 자, 분자는 동일하게 전개를 통해 가지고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하여 나타내주게 되면 앞의 식과 동일한 식이 나타나게 됩니다. 결국은 두 식은 같은 식이라는 뜻이 됩니다.
켤레 복소수의 곱은 a 플러스 bi의 a 마이너스 bi, 즉 합차 공식이 되기 때문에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이때 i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켤레 복소수의 곱은 무조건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것도 공식이 됩니다. 그리고 실수가 되겠죠. 이번에는 켤레 복소수의 합인데요. 당연히 허수부가 0이 되기 때문에 실수부인 2a만 남게 되고 결과적으로 켤레 복소수의 합도 실수가 됩니다. 다음 켤레 복소수를 구하시오. 켤레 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가 반대이므로 1번 2 플러스 3i, 2번 실수이므로 마이너스 5, 3번 순허수이므로 마이너스 12i, 4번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i, 5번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7i, 6번 순허수이므로 허수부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면 됩니다. 다음을 구하시오. 1번 3-2i의 켤레 복소수는, 2번 마이너스 3의 켤레 복소수는, 3번 마이너스 5i의 켤레 복소수는, 4번 8 플러스 i의 켤레 복소수는, 5번 마이너스 루트 2i 마이너스 1의 켤레 복소수는, 6번 11 마이너스 3i의 켤레 복소수는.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복소수 z, a 플러스 bi를 구하시오. 1번 켤레 복소수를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2i를 곱해서 전개한 다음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하여 나타냈을 때 2bi 제곱은 마이너스 2b 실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수부는 2가 되고 허수부는 1이 돼야 되므로 1을 연립하게 되면 a가 0, b가 마이너스 1, 그래서 복소수 z는 마이너스 i가 됩니다. 2번 켤레 복소수의 기본 성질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복소수 z를 나타내고 먼저 i를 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켤레 복소수, 즉 허수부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나타내주고 전개를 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한 다음 실수부는 5, 허수부는 마이너스 1, 연립하게 되면 a는 2, b는 3, 그래서 복소수 z는 2 플러스 3i가 됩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 켤레 복소수의 곱의 값은, 먼저 복소수 z를 a 플러스 bi로 놓는다면 켤레 복소수를 다음과 같이 a 플러스 bi, a 마이너스 bi로 나타내서 전개를 해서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분한 다음 정리를 해주면 실수부 a-b는 7이 돼야 되고 허수부 b-3a는 마이너스 3이 돼야 되죠. 이를 연립하게 되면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9. 그래서 복소수 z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i가 되고요. 문제에서 물어본 켤레 복소수의 곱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9의 제곱, 그래서 85가 됩니다. 첫 번째, 켤레 복소수가 서로 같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 등식을 만족하기 위해서 b가 0, 그러면 복소수 z는 실수가 됩니다. 이와 같이 켤레 복소수가 서로 같으려면 복소수 z는 실수가 됩니다. 두 번째, 켤레 복소수가 서로 부호가 반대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등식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a가 0, 그럼 복소수 z는 순허수가 됩니다. 이렇게 켤레 복소수가 서로 부호가 반대라는 뜻은 실수부가 0이 되므로 복소수 z는 순허수가 됩니다. 세 번째, 복소수를 제곱했더니 음수가 되었다. 그러면 제곱을 했을 때 전개를 하면 음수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허수부가 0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때 a도 0이 될 수 있고 b도 0이 될 수 있는데 a만 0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면 결국 복소수 z는 순허수가 됩니다. 그래서 복소수의 제곱이 음수라고 하는 것은 이 복소수 z가 순허수라는 뜻이 됩니다.